서울에서 열린 환경오염 물질에 대한 국제 세미나. 환경 호르몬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미 국제사회의 관심은 무척 높은 편이다.
We have many examples today of how chemicals in our environment can affect human health. Different chemicals do different kinds of things, but there's growing evidence that certain kinds of chemicals can in fact increase the risk of obesity and type 2 diabetes.
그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회복시키려 그러면은 환경 호르몬을 제거를 하든지 아예 안 들어오게 하는 게 좋겠고, 그게 그 중요한 치료법이다. 다시 말해서 만성 질환을 치료하려고 그러거나 또는 예방하려고 그러면은 미토콘드리아를 보호를 해야 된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노화를 더디게 하고 질병을 막아주는 세포 발전소 미토콘드리아. 미토콘드리아의 생기를 유지하고 활력을 불어넣어야 내 몸이 건강해진다. 소식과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건강한 생활 습관. 그것이 바로 노화를 더디게 하고 몸을 젊어지게 하는 기술이다.